어, 최종 모의고사 해설 강의 들어갑니다. 이번 시간에 사회복지 실천의 후반부 열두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십사 번부터 이십오 번 문제까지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어, 이번 시간에는 아마 그 사회복지 실천의 과정 그리고 사례관리 이런 문제들이 좀 있을 겁니다. 보겠습니다. 십사 번은 Family Assessment가 나왔습니다. 뭐 사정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죠. 사정 단계 문제인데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대개 이제 사정 단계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게 사정 도구라고 하는 가계도, 생태도, 소시오그램, 그리고 사회적 관계망 도표 이런 것들인데요. 가족이 제공하는 정보 이외에 가족의 실제 상호작용을 파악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자, 가족과 상담하면서 면담하면서 가족이 주는 정보도 있지만 가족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것을 관찰하는 것도 assessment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가족 상호작용에 관한 새로운 정보로 인해서 초기의 사정 내용은 변화될 수가 있을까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 우리가 이제 처음에 들어온 정보랑 또는 이제 상호작용을 관찰했던 정보랑 처음에 정보라는 건 뭐냐면 뭐 우리가 접수 기록이 있잖아요. 그 접수 기록의 내용하고 그 다음에 어, 쭉 우리가 자료 수집하고 assessment 하는 과정에서 그 내용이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가계도가 나왔어요. 가계도를 통해서 세대 간 전수되는 가족의 특징이나 반복되는 사건도 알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가계도, genogram은 머레이 보웬이 고안한 것입니다. 자, 사회적 관계망표를 활용하여 가족 내 규칙을 파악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가족 내 어떤 규칙이 있는지 사회적 관계망표를 가지고는 알 수 없습니다. 사회적 관계망은 사회적 지지자원, 사회적 지지자원의 내용을 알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지지인지 지지의 유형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지가 어느 정도인지 지지의 정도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사회적인 지원망에 있는 자원들과의 접촉 빈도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죠. 이게 바로 사회적 관계망 도표, 사회적 관계망 그리드라고 하는, 하는 건데요. 가족 내 규칙을 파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생태도가 나왔습니다. 생태도는 항상 생각해야 될 게 환경, 주변 체계와의 상호작용을 파악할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생태도, 가계도 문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데요. 자, 생태도는 환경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런데 가계도에는 환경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환경 대신에 나올 수 있는 단어가 있어요. 저기 주변 체계라는 단어가 나오든지 주변 체계라는 단어가 나오든지 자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생태도다 의심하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이 가족의 사정에 해당되는 것은 어, 사회복지 실천 기술에 이 가족, 집단, 개인 이런 게 나오잖아요. 거기에서도 나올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사정 단계에 해당되는 것이니까 실천에 나올 확률이 높죠. 십오 번 문제는 접수 단계 문제입니다. 우리가 인테이크라고도 하니까 인테이크로 나오면 시험에 아, 접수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인테이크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일 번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의 문제 욕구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확인합니다. 확인하는 거예요. 인테이크 때는. 정의하는 게 아니라 끊고. 그럼 일 번이 틀렸는데요. 자, 문제를 정의한다. 문제를, 문제를 형성한다. 문제를 규명한다. 다 동의어거든요. 이게 나오면 자료를 수집하고 종합적으로 분석을 한 사정 단계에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제가 assessment의 개념을 뭐라고 했었죠? 자료 수집한 내용을 종합화한 것이다. 자료 수집한 내용을 종합화한 것이다. 이걸 바로 assessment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문제를 정의하고 형성하고 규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확인은 인테이크 때 하는 거고요. 그것이 기관의 정책과 서비스에 부합되는지를 판단하는 걸 뭐라고 하죠? screening이라 합니다. screening이 바로 서비스 적격성 여부를 판단하는 겁니다. 서비스 적격성 여부를 판단하는 겁니다. 이거는 언제 합니까? 네, 이건 접수 단계 때 하는 거죠. screening으로 나오지 않고 서비스 적격성 여부 판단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이건 접수 단계 때 하는 겁니다. 첫째 줄 때문에 틀렸다 이거죠. 클라이언트가 가지는 두려움, 긴장감, 양가감정 이런 걸 완화시켜줘야 됩니다. 접수 단계에서. 클라이언트를 유형화, 정형화해서는 안 됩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클라이언트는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유형화한다든지 정형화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실제 문제가 클라이언트가 처음 찾아온 이유와 다른 경우도 있다는 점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찾아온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죠? 의뢰, 경위라고 하죠. 의뢰, 경위라고 해요. 이거랑 이거랑 면담을 해보면, 접수 면담을 해보면 실제 문제랑 다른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거를 유의하면서 면담을 진행해야 합니다. 클라이언트와 사회복지사의 상호 긍정적인 친화관계를 라포라고 합니다. 레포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을 형성해야 되는 게 접수 단계가 됩니다.
자, 되셨죠? 중요한 것들은 다 뽑아져 있네요. 답은 일 번입니다. 사회복지 실천 과정을 알고 계시죠? 사회복지 실천 과정은 가장 처음에 접수를 하고, 그 다음에 자료 수집과 사정을 하고, 그 다음 단계 때 계획을 합니다. 그리고 개입, 마지막이 평가 및 종결 이렇게 간다는 것인데요. 자, 목표 설정의 지침인데 이 목표 설정이 계획 단계 때 하는 겁니다. 계획 단계 때 하는 거다. 제가 이제 금방 어, 칠판 지우면서 써, 말했던 것을 써드리면 접수하고 그 다음에 자료 수집과 사정을 하고, 이것도 가장 기본기니까 알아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계획 단계 때 목표 설정을 하고 계약을 맺습니다. 목표 설정과 계약을 맺는데 이것이 바로 계획 단계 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intervention, 개입이 있다. 개입은 직접 개입과 간접 개입으로 나누어집니다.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평가 및 종결이 있습니다. 이게 공식적인 과정이고요. 마지막은 비공식적으로 follow-up, 사후관리를 합니다. 사후관리. 이거는 이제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공식적인 과정이에요. 자, 목표 설정의 지침 가이드라인 보겠습니다. 클라이언트 요구사항이나 목표가 사회복지사의 가치, 권리 여기에 맞지 않는답니다. 그러면 동의하지 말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가치나 권리는요, 전문가, 사회복지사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전문가적인 가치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맞습니다. 성장지향적인 긍정적인 표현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표현으로 기술할 수 있다. 부정적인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성장지향적인 뭐뭐 하기 이런 식의 긍정적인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앞부분만 들어가야 돼요. 표현으로 한다. 이렇게 정리하십시오. 자, 목표는 명시적이어야 됩니다. 명확해야 되고 측정 가능한 형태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여기에 암시적이다. 목표를 암시적으로 설정한 사람은 없거든요, 거의. 그래서 명시적으로 측정 가능한 형태로 하고 클라이언트가 바라는 결과와 관련된 것이어야 됩니다. 여기에 사회복지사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사회복지사가 바라는 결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클라이언트가 바라는 결과와 관련된 것이어야 됩니다. 기역 맞고 디귿 맞고 리을 맞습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어려운 건 없어요. 자, 우리가 에건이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우리 시험에 한번 나왔는데요. 에건이 말한 목표 설정의 원칙이 있어요. 목표 설정의 원칙에 무슨 원칙? S M A R T, 스마트 원칙입니다. Specific, 구체적, Measurable, 측정 가능, Attainable, 달성 가능, 그 다음에 realistic, 현실적인 목표, timely, 시기, 적절한 목표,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스마트 원칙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답은 오 번이고요. 지금 한 문제 푸는데 많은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 기억하십시오. 자, 십칠 번 문제 들어갑니다. 간단한 문제지만 얕잡아 보면 안 돼요. 아주 잘 나오거든요. 간접적 개입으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이건 단어 찾기인데요. 조정, 연계, 개발, 옹호, 협력. 지금 제가 하얀색으로 동그라미 친 거 이 모든 것들이 간접적 개입입니다. 서비스 조정 및 연계, 프로그램 개발, 클라이언트 집단, 집단을 위한 옹호 활동, 지역사회 내 기관과의 협력 이런 건데요. 이거 외에 또 있습니다. 사례관리도 이게 들어가고요. 사례관리는 간접을 강조하니까 그 다음에 의뢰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의뢰, 조정, 연계, 연결이란 단어도 나오면 연결이란 단어도 나오면 간접이 됩니다. 자, 응용해서 홍보라고 하는 것도 간접이고 그 다음에 어, 모금 또는 자원봉사자 모집 이런 것들도 다 간접입니다. 간접에 해당되는 단어들이었어요. 자, 여기에 훈련이 들어있네요. 훈련. 사회기술 훈련, 이것은 바로 일 대일의 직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이거는 직접적 개입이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우선 답을 해결했어요. 정신장애인 사회기술훈련 실시는 직접입니다. 이 직접에 해당되는 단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훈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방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치료가 있고요. 상담이 있어요. 교육이 있습니다. 이 교육을 정보 제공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이해되셨습니까? 훈련을 한다, 제가 방문한다, 어, 가족 치료한다, 아동 상담한다, 부모 교육한다, 부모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직접 개입이 됩니다. 되셨죠? 요 정도 하면은 다 맞출 수 있어요. 자, 이제 십팔 번 문제 들어갈게요. 종결 단계의 개입입니다. 종결 단계의 과정입니다. 개입이 아니라 종결 단계의 과업으로 옳지 않은 것은이다. 이제 마지막 단계까지 왔네요. 개인 목표의 달성 정도, 시간 제한적 개입의 경우에는 계약된 시간으로 종결 시점을 결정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개인 목표의 달성 정도를 보는 것이 일종의 평가를 하라 이거잖아요. 목표 달성 여부를 보는 것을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평가, 효과성 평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종결 단계 때 합니다. 평가하고요. 시간 제한적인 개입이다. 처음에 계약을 할 때 시간 언제 끝나는 것이 딱 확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시간 제한적 개입이라는데요. 계약된 시간으로 종결 시점을 결정한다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종결 시기를 결정하는 거죠.
종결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종결 단계 때 또 해야 될 작업입니다. 맞습니다. 과거에 거부당한 경험이 있는 클라이언트는 상처받기 쉽겠죠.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앞으로도 변화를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가기를 바란다는 언급과 함께 격려를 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 종결 시점이 되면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런데 사회복지사가, 사회복지사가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종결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사회복지사의 개인적 사정으로 인한 종결입니다. 사회복지사의 개인적 사정으로 인한 종결. 종결의 유형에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거부당한 느낌을 클라이언트가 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거부당한 경험이 있는 클라이언트는 상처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사회복지사는 변화 노력을 계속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해주면서 격려를 아끼지 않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클라이언트가 원조 과정에서 획득한 변화를 유지하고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계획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두 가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변화를 유지시키기입니다. 변화를 유지시키는 것도 종결 단계 때 해야 되고요. 여기 있잖아요. 획득한 변화를 유지하고 라고 했어요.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계획한다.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사후관리, 사후관리 계획을 수립하는 거죠. 사후관리 계획 수립도 종결 단계 때 하는 겁니다. 아셨죠? 사회복지 실천에서의 개입활동이 목적에 맞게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작용했는지를 어 나왔다 평가하는 겁니다. 당연히 평가는 종결 단계 때 합니다. 클라이언트에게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고 판단된 경우 미해결 과제 해결을 노력하는 거 아닙니다. 왜요? 종결 단계니까. 미해결 과제를 어떻게 해결하기 위해서 종결 단계 때 노력하겠습니까? 따라서 뒷부분이 틀렸고요. 이럴 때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다시 어, 만나서, 만나서 면담을 해보는 것입니다. 우리 기관에서 할 수 있잖아요. 미해결된 과제를 이제 종결해 놓고 어, 다시 만나서 면담을 해서 어, 계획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것이 하나 있을 수 있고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하지 않고요. 의뢰를 합니다. 클라이언트의 동의를 받고 클라이언트 동의 구한 후에 바로 refer, 의뢰를 한다. 이 의뢰는 타기관 의뢰입니다. 다른 기관에 의뢰를 하는 거죠. 음, 대개 이제 요 두 번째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해설에 아마 두 번째가 붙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 종결 단계 때 해결되지 못한 문제가 있으면 그 해결된 문제를 이제 우선 이, 이 세션은 마감을 하고 종결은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면담을 해서 뭐, 뭐 일월 달에 끝났다. 그러면은 한 사월 달 정도에 이것을 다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답은 오 번입니다. 종결 단계 때는 미해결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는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십구 번 문제 들어갈게요. 사회복지 실천 과정별 연결. 이거는 이제 박스 안에 전체 내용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 접수, 사정, 계획, 종결. 아래로 순서대로 맞죠? 접수 단계 클라이언트가 양가 감정을 갖는 것은 그렇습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렇게 받아들이고 다루어 줄 필요가 있고요. 사정 단계는 자료 수집과 사정은 순환적으로 일어납니다. 개입의 전체 과정 동안에 계속된다. 자, 보세요. 자료를 수집했어요. 그것을 종합화하는 것이 뭐예요? Assessment죠. 그런데 이 재사정을 하기 위해서 다시 자료 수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reassessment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순환이잖아요. 그래서 자료 수집과 assessment는 순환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전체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어요. 전체 과정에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 니은 지문도 맞습니다. 자, 이제 계약이 나왔는데요. 이 계약 단계가 바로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계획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획에 포함되는 것이 바로 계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계약 내용 안에는 개입의 활동이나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 간의 역할에 대한 명확한 제시가 있어야 됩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계약서 사인하는데. 자, 종결 단계 목적이 달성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의 감정을 받아들여줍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 비에스텍이 말한 의도적 감정 표현이죠. 의도적 감정 표현을 클라이언트가 할 수 있게 해서 환기가 되게 하는 겁니다. 정화가 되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다 맞습니다. 오 번이 답이에요. 자, 이십 번 문제에 들어가겠습니다. 이십 번 문제는 이제 초기 단계에서 의사소통에 대한 부분이 나왔어요. 이런 것은 실천 기술에도 나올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 실천을 위한 초기 단계에서 바람직한 의사소통 행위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회복지 실천 과정을 초기, 그 다음에 중기, 그 다음에 종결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이렇게 이야기 삼 단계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초기가 언제까지냐면 접수에서부터 계획까지입니다. 접수에서부터 계획까지가 초기고 이게 이제 개입, intervention, 개입 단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종결은 평가 및 종결이 되겠죠. 이건 평가 및 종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 문제 풀 때 도움이 되니까요. 그러면 초기 단계의 의사소통이라고 그랬으니까 요걸 물어본 거예요. 그쵸? 사회복지사가 문제에 대한 충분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바람직하나요? 아니죠.
계획 세운 데까지인데 충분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은 문제가 있죠. 그렇죠? 초기 단계 때는 이런 것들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어드바이스, 그 다음에 해결을 할 때 도움을 주는 것은 대개 이때 주겠죠. 어, 개입 단계 때 줄 수는 있습니다. 자, 클라이언트의 관심과 클라이언트에 대한 관심과 경청을 보여주는, 그렇습니다. 지지적 반응을 보여줘야 돼요. 초기 단계 때는 이게 중요하거든요. 클라이언트의 문제를 보다 확실히 해주기 위해서 인식을 명료화, 명료하게 해준다라고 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이때 당, 이때는 이제 문제를 앞에서 말한 대로 정의를 하잖아요. Assessment가 이게 들어가니까 문제를 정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클라이언트의 문제를 보다 더 확실히 한다는 것은 문제에 대한 정의, 문제에 대한 형성 이런 것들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식을 명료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개입 단계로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러면 사회복지사가 적절히 자기 노출도 해야 됩니다. 관계 형성 용이하게 하고요. 왜 저, 클라이, 어, 클라이언트에게 사회복지사가 자기 노출을 해야 되냐, 되냐면 클라이언트의 방어적 태도를 줄이는 겁니다. 클라이언트의 방어적 태도를 줄이기 위해서, 다운시키기 위해서 사회복지사가 적절하게 자기 노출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종결 때까지, 종결 때까지 계속해서 자기 노출하고 있으면 안 되고요. 되게 초기 단계 때 많이 하죠. 불분명한 말이 있다. 그러면 다시 재질문해서 명확한 문제 확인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제, 되게 이제 문제 확인이라고 했을 때는 접수 단계 때 하는 거니까 접수 단계 때 그랬잖아요. 문제나 욕구를 확인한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접수 단계 때 좀 이렇게 어, 머뭇거리시고 이야기도 좀 불분명하게 하시고 모호한 이야기 하시고 그러거든요. 그럴 때는 다시 재질문해서 문제를 잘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자, 이십 번 문제 해결했고요. 사회복지 실천론 풀 때는 실천적인 마인드를 갖고 푸셔야 돼요. 정책 풀 때랑 약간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것들 너무 깊이 생각하면 또 함정에 빠져서 틀리거든요. 그래서 너무 깊이 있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정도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